철도, 승강장, 열차. 옛 지하철 허브역이구나. 여긴 크레타 공동인가 보네. 다행히 헤드셋은 안 망가져서 녹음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네. 응. 아, 아. 나는 흥신소, 교활한 토끼굴의 정직원 엔비 데마라다. 사고로 인해 난 동방 공동에 빠졌다. 캐럿도 없고 로프꾼의 도움도 없기에 공동에서 실종될 확률은 구십육 점 사 퍼센트다. 이번에 발생할 일들을 모두 녹음할 예정이다. 그래야 내게 불행한 일이 닥치거나 에테르의 침식에 의해 괴물로 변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위한 증거를 남길 수 있기 때문이다. 엔비의 공동 생존 기록 제일 항. 주변 환경을 보건대 난 현재 크레타 공동의 옛 지하철 허브역에 있다. 여기는 지형이 복잡해 방향을 잘못 판단한다면 내가 구조될 확률이 삼십칠 점 팔 퍼센트 감소한다. 만약 누군가 공동 내부의 공간 왜곡 성질을 의심한다면 내 녹음을 증거로 그들에게 공동의 위험성을 알리길 바란다. 전문 조사원 자격이 없다면 절대 공동에 발을 들여선 안 된다. 그렇지 않으면
와우, 엠비 아니야? 정말 다행이다. 네가 무사할 거라 믿고 있어. 어, 야, 검은 왜 휘두르는 거야? 다칠 뻔했잖아.
또 다른 이성체와 마주했다. 생김새가 내 동료인 빌리키드와 아주 닮았다.
아니, 뭔 소리야? 나야, 나. 빌리라고.
과거 어느 조사원은 공동에서 인간의 말과 행동을 따라하는 에테리얼과 마주쳤다고 한다. 조사원은 팀원을 사칭하는 에테리얼을 공동 밖으로 데려갔고 에테리얼은 본색을 드러냈다. 도시는 큰 희생을 치렀다. 하지만 다행히 한 용감한 조사원이 자신을 희생해 에테리얼을 공동으로 돌려보낸 덕분에 위기를 해결할 수 있었다.
야야, 에테리얼은 공동을 벗어나는 순간 소멸되는 거 몰라? 네가 말하는 건 영화 아니야? 최근에 상영 시작한 공포 영화.
어, 난 그 사건의 희생자 명단을 모두 봤다. 아주 많았다.
그건 엔딩 크레딧이잖아.
자, 그럼 질문. 네가 저녁을 제일 같이 먹고 싶은 사람은?
에? 저녁을 같이 먹고 싶은 사람? 그건 당연히 에, 특수 촬영물의 슈퍼히어로 별빛 기사. <laughs> 자, 자, 잠깐! 칼 내려놔. 말할 게 말하면 될 거 아니야. 드라마 오 달링의 주인공 모니카 누님.
경보 해제. 빌리키드로 의심되던 이는 빌리 본인이 맞다. 빌리키드와 함께한다면 내 생존 확률은 육십칠 점 팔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
빌리, 무사해서 다행이야.
나라고 분명히 말했었잖아. 우리가 떨어진 지도 한참 됐잖아. 분명 니콜 대장이 밖에서 방법을 찾고 있을 거야. 근데 우리 때문에 돈을 쓸까? 그 짠순이 니콜 대장이? <laughs>
니콜의 성격을 생각하면 우릴 구할 구조대를 보내지 않을 수도 있다는 네 걱정도 일리가 있어.
젠장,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진짜 걱정되기 시작한다. 아무튼 잡생각 말고 이제 이 위기를 벗어날 방법이나 생각하자. 항상 하던 대로 선봉은 네가, 화력 지원은 내가 맡는 걸로.
응, 알았어. 집행!
거룩한 별빛을 받아라!
화력 집중!
이제 치울 차례군. 엠비, 너를 만나니 마음이 놓인다.
응, 나도 그래. 화력 집중!
거룩한 별빛을 받아라! 스타라이트, 여기서 반짝인다!
헉. 숙청한다!
이제 치울 차례군.
명령 대기 중. 비켜!
거룩한 별빛을 받아라! 하! 명중! 우후! 아슬아슬했어. 개인적인 원한 때문은 아니야. 미안. 우린 사람이고 너흰 괴물이니까. 우린 서로를 적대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지. 고통 없이 한 번에 끝내줄게. 어? 젠, 젠장! 탄창 바꾸는 걸 깜빡했잖아! 지, 지, 잠깐만! 타임! 으아!
집중해.
<laughs> 실수야, 실수. 어, 잠깐만. 저기 사람 아니야?
어, 발 아래에 금고가 있어.
진짜네? 찾으러 다닐 필요 없어서 다행이다. 엠비, 뭐 하려고?
금고 회수하게 시선 좀 끌어봐.
잠깐만.
난 죽인다.
역시 에테르에 침식됐어. 변이가 이 정도로 심각하다니. 이 아저씨 에테르에 적합한 체질은 아닌가 봐.
죽인다. 안 뺏긴다.
아직 의식이 있어.
늦었어. 에테르 결정이 몸 전체를 뒤덮고 있잖아. 이미
우와! 살려 주 죽인다.
코어가 생겼어. 젠장, 이제 완전히 ethereal화 될 거야. 쟤, 이 녀석 엄청 성가실 거야. 엠비, 준비해.
알았어. 건강의 손목. 갑자기 찌를 수도 있으니 조심해.
휘두르는 범위가 작지 않아 보이는데? 조준! 멈춰!
내가 할게.
이제 치울 차례구나. 총알이 아직 많이 남았다고! 복원했어? 에테르 활성화가 더 증가한다고?
계속 공격할 거야?
아니, 현재 화력으로는 소모전이 불가능해. 일단 튀자!
이제 십사 단지 현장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죠. 동방공동제가 출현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근처에 있던 아파트 고층에서 폭발이 일어났었습니다.
들리는 바로는 폭발은 치안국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치안국은 불법 폭력 조직 레드팽 갱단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항공대를 투입했습니다. 하지만 레드팽 갱단의 두목은 아직 잡히지 않은 상태로 현재 공동에 추락한 것으로 의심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치안국 관계자는 입장을 표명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폭탄 수리단이 현장에 투입됐으니 시민 여러분은 십사 단지 접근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내가 바로 바로 뉴스에서 나오는 폭발 현장에 있었으니까. 비상사태야. 일이랑 예랑이 그리고 의료선이 전부 공동에 빠졌어. 로프군의 도움이 필요해. 이건 이건 인생의 고통이야.
니콜 안녕. 다음에 정상적으로 돌아간 티비에 대화 좀 할래?
니콜의 에스에스디에프 다니다는 소리는 왜 한 달에 최소 세 번은 정신 듣는 것 같아. 우선 우선 이번 이번 이렇게 좀 어떻게 해줘. 그 다음에 어떻게 교 정상으로 말할 테니까. 부탁할게. 전설의 로프군 파일럿. 이번에도 무슨 사고인지 알아?